물의 신이며 고운 목소리에 도움을 주는 바루나 무드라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루나 무드라의 방법은 왼손이 아래로 가게 하고 오른손은 왼손 바닥 위에 살며시 교차해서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약간 구부리고 오른손의 엄지손가락으로 그것을 위에다가 살며시 놓습니다. 그 다음에 왼손의 엄지로 두 손가락이 맞닿은 부분에 살짝 올려놓은 채로 그대로 무드라를 시행하시면 됩니다. 바루나 무드라는 필요한 경우에 시행을 하거나 아니면 규칙적으로 할 때는 하루에 45분씩 3회 정도 시행을 하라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바루나 무드라의 효과는 점액, 담음이라고도 하죠. 우리 몸에 그러한 분비물들이 위장이나 폐에 많이 또 고여있게 되면 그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점액 같은 거 담음을 해소하는 그러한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점액이 축적되게 되면 피로감을 느낀다든가 우울, 통증 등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거를 개선하는 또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루나 무드라는 지나친 책임감을 가져서 약간 강박적이거나 그 다음에 모든 일을 내가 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평화와 안정감을 주는 그러한 무드라입니다. 바루나 무드라를 할 때 이제 심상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상화, 시각화는 내가 폭포수 아래에 이렇게 앉아있다 생각을 하시고요. 그 폭포수의 물은 차가운 것이 아니고 따뜻한 물이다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 폭포수의 물이 나의 머리로 들어오면서 이제 나의 뇌의 구석구석이라든가 아니면 뭐 갑상선 부위라든지 사람마다 그 부위들이 다르겠죠. 담음들이 뭉쳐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로 통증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곳에 따뜻한 물이 내려가서 어떠한 부정적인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씻겨져 내려간다라고 상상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어떠한 책임감에 짓눌려 있는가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어떤 면을 바꿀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긍정화로 들어가서 제가 멘트를 하면 그대로 따라 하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손부터 이렇게 왼손이 아래로 가게 하고 오른손을 포개시고 오른손의 새끼와 엄지를 맞잡으시고 왼손의 엄지로 살며시 잡고 편안하게 눈을 감습니다. 깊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이완을 하고 나의 맞잡은 그 손의 느낌에 집중을 합니다. 오른손의 엄지와 새끼가 만난 그 느낌, 왼손의 엄지가 그 위에 살포시 얹어져 있는 느낌, 나머지 펴진 손가락, 관심을 두지 않았던 그 손가락들도 느껴봅니다. 손끝에서 시작한 그 느낌이 이제 나의 내부로, 외부로 변화되어가는 그 느낌에 집중을 합니다. 그 에너지에 대한 형태, 온도, 빛깔, 팽창감과 수축함, 빠르기 등도 관찰을 해봅니다. 에너지가 변화되며 그 에너지가 내 몸 어느 곳에 머물러 있는지도 알아차립니다. 담음이 정체되어 있는 곳, 점액들이 쌓여 있는 곳, 그곳에 집중을 하고 직면을 합니다. 무심히 바라보고 있으면 정체된 에너지들이 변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깊은 호흡과 함께 무거운 에너지들이 가벼워지고 뭉쳐있던 담음들이 풀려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나를 짓누르던 책임감들, 나를 올감했던 그 에너지들이 드러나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불편한 감정이 느껴질 수도 있고 뜬금없는 기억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감정의 파편들, 기억의 파편들을 깊은 호흡과 함께 날려보냅니다. 점점 점점 옅어지고 점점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더 깊은 호흡으로 저 깊은 곳에 적체된 에너지들을 깊게 편안하게 풀어냅니다. 나의 내면으로 깊게 들어가다 보면 때로는 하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냥 하품을 하면 됩니다. 때로는 눈물이 흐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눈물을 흘리면 됩니다. 더 깊게, 더 편안하게 나를 올가매고 있던 나의 감정, 나의 기억들을 풀어냅니다. 이제 손을 바꾸어 오른손을 아래에 놓으시고 왼손을 그 위에 올려 엄지와 새끼를 마주잡고 오른손 엄지 손가락을 그 마주잡은 손가락 위에 살며시 얹어 놓습니다. 두 손이 맞닿은 그 느낌, 손이 변화됐을 때의 그 에너지의 변화도 알아차립니다.
에너지의 형태가 변하고 빛깔도 변하고 팽창감, 수축감도 변하고 있습니다. 나의 의식이 내 몸 안에 머무는지 내 몸 바깥으로 확장되는지 그것도 알아차립니다. 몸의 불편함이 느껴지면 그 불편한 그 느낌을 직면하며 깊은 호흡으로 그곳에 갇혀져 있던 나의 생각, 나의 감정들을 이제 해방시킵니다. 더 깊게 나의 내면으로 더 깊이 들어갑니다. 깊은 호흡과 함께 적체되어 있던 에너지들을 풀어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고정관념, 나의 감정이 만들어낸 불편한 에너지들을 이제 드러내고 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손은 무릎 위에 내려놓으시고 내가 폭포수 아래에 있다 상상을 합니다. 나를 치유하고 나를 어루만져 주기 위해 따뜻한 폭포수가 나의 머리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물이 나의 뇌 속으로 들어가 따뜻하게 나의 부정적인 생각들, 부정적인 감정들을 씻어내고 있습니다. 모든 책임감들, 모든 부담감들을 따뜻한 폭포수에 흘려보내며 그 자유를 만끽합니다. 정화의 에너지와 함께 나의 머리는 맑고 밝아지고 나의 어깨도 나의 가슴도 환한 빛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나의 가슴도 씻어내고 나의 위장과 간에 스며져 있던 부정적인 생각들, 책임감들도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나의 십이지장과 소장을 거쳐 대장, 방광, 내 몸의 구석구석을 씻어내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삶에서 무엇에 대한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 책임감이 너무 지나쳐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이제 나는 그 책임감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부담감을 없애기 위해 내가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 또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을 통찰해 봅니다.
세상에 대한 벽을 만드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며 세상에 대한 벽을 허무는 것도 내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쌓아놓은 나만이 할 수밖에 없다는 그 책임감과 그 부담감들의 벽을 부수고 열린 마음으로 문제 해결을 위한 통찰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나는 항상 무언가로부터 벗어나 해결점을 찾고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나는 문제점을 해결할 지혜의 눈을 가지고 있다. 이제 모든 에너지를 가슴과 아랫배 단전으로 수렴을 하시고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띄우시고 그 미소에서부터 퍼져나온 빛이 나의 얼굴, 목, 가슴, 배, 양팔과 양쪽 다리로 퍼져갑니다. 내 몸을 가득 채운 빛이 나의 오라장으로 퍼져가고 있습니다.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날마다 조금씩 밝고 맑고 강하게 변하여져 가고 있다. 천천히 눈을 뜹니다.